여러분, 티티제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썸네일인가요?
아니요, 저 썸네일. 아, 썸네일은 예쁜 거 해야 되는데. 볼살 짜부돼가지고. 오늘 소정이랑 티티제를 가기로 했어요. 저랑 같은 커플룩이에요, 오늘. 바지까지. 소정이 내일 한국 가는데.
전날.
전날에.
프라이부르크 질리게 하려고.
티티제는 프라이부르크에서 레기오날반으로 40분 정도 걸리는 작은 관광 마을입니다.
예쁘다. 내가 보여주고 싶었다는 여기 여름에 와주고 싶어.
프라이부르크보다 조금 기온이 더 낮아서 가는 길에 눈이 녹지 않고 남아 있었어요. 얘기를 하다 보니 어느새 도착해 있네요.
오!
어디에서나 몸을 사리지 않는 한국 나이 29세의 황해 아부수 시작되는 건가요? 청설모가 뛰어다닙니다.
아이의 변신, 아이 변신, 아이 변신.
다 틀렸음. 잊지 않을 테다. 아이히 회원흰.
아.
저도 겨울에 티티제는 이제 졸업인데 올해 처음 와봐서 신이 났어요.
진짜 예쁘다. 하늘이 맑아. 뒤에 봐봐, 뒤에. 저쪽 봐봐.
좋다, 진짜.
맞지? 우리 절로 갈까? 아, 왠지 여기인 것 같아. 내가 왔던 데가. 진짜 평화롭다. 아저씨 반바지 입고 이렇게. 저 가볼까? 어디서 장작 타는 냄새? <laughs> 자작나무 타는 냄새 안 나요? 여기서 원래 카리버스트랑 아이스크림도 파는데 원래 자연 감성밖에 못해. 커피도 못 마셔. 우리 언 거 아니야? <laughs> 동상? 우리 얼었는데 안 움직여 우리가. 어. <laughs> 애들 하고 있는 모습이 목도리 감고 목 꾹 넣고 있는 우리는 비슷한 것 같아. 야, 근데 여기 뭔데 왜 김이 올라오지? 뭐야 저게?
린더브레트?
도마?
그니까.
도마를 이렇게 판다고? Strudel. 어? 계신가요? 그치, 저 거기야. <laughs> 맛있겠다.
이런 빵도 맛있어. 유튜버지. <laughs> 구독자 399, 400까지 올라가는 398등.
가도 이거
<laughs> 진짜?
스펠링 이렇게 하는 거야. 하, 아, 0, 8, 6, 아, English.
<laughs> 개나오, 개나오. 근데 마스크로 닦고 있는 거 아니야? 마스크 촉촉해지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한창을 햇살을 받으며 인생 얘기를 나누다 가는 길에 딱 하나 열린 카페를 발견했어요. 동전이 모자랐었는데 아저씨가 괜찮다고 그냥 있는 동전으로만 계산해 주셨어요.
짠! <laughs> 여기 또 옵시다. <laughs>
다시 또 올게요.
빨리 와, 쫄보. <laughs> 요 쫄보 빨리 와. <laughs> 대치 중. 우리들이 나에게로 오고 있어.
잠깐, 빵을 본 건가?
아닌가? 아, 다 내한테 가는 건가?
아니야, 저리 가! 잠깐만, 어떡해. 아니야.
그래.
아닐걸? 너 이거 아닐걸? 잘못 본 걸걸?
<laughs> 유쫄보 2탄. <laughs> 쟤네들한테 한번 주는 척 해주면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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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내가 가는 거야, 형.
<laughs> 안녕. 간다, 간다. 왜 가? <laughs> 오리들이 비우는데. <laughs> 관심 없는 것 같은데?
그래, 너 되게 인기 많아 보여.
너무 좋다. 오랜만에 관심. <laughs> 먹을게, 얘들아. 먹을게. 먹는다니까? 안 오는데?
갑자기 고개 돌리냐?
한국이야, 먹어볼게. 딸기빵 먹으면 먹어보려나? 외로워졌어.
다 갔네, 또. 밀당하나 봐.
가자. 나한테 관심 없는 것 같아. 뭐야, 동판 아니야, 이거. 우와, 이것도 정성이다, 진짜. 아니다.
이게 이거. 이게 도깨비. 머리카락. 왜 이렇게 다 무섭게 생겼지? <laughs> 잘 맞다.
너가 훨씬 더 이뻐. 넌 안 무서워, 저렇게.
안 담겨.